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관련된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이번 영상은 챗GPT를 활용해서 비트코인과 관련된 질문을 해보고 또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지금 현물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면서 이제 비트코인도 제도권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 또 이더리움 가격, 이런 암호화폐 가격들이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한국에서는 현물 비트코인 ETF는 일단 투자가 불가능하고요. 이제 한국은 선물 비트코인 ETF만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이제 그런 기사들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일단 질문은 챗GPT한테 선물 비트코인이 도대체 뭐고, 그 다음에 또 현물 비트코인이 뭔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답변은 일단 제가 다 한글로 일단 해달라고 했고요. 첫 번째 질문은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가 허용이 됐는데 한국에서는 선물만 허용한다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줘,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일단 비트코인 현물 ETF가 뭔지 일단 알려줍니다. 여기도 나와 있지만 현물 ETF는 해당 자산을 실제로 보유한 ETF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라는 거는 말 그대로 비트코인을 실제로 소유하는 ETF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ETF의 가치도 그 비트코인의 실제 가치에 따라서 변동이 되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선물만 허용이 되는데, 이제 선물이라는 거는 미래의 특정 시점에 특정 가격으로 자산을 사고 팔기로 하는 계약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미래의 가격, 비트코인의 미래의 가격에 베팅을 하는 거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도박 같은 그런 좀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 ETF는 사실은 투자 위험도가 크죠. 예, 큽니다. 물론 이제 현물 ETF도 어차피 비트코인 자체가 가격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위험성이 있지만, 근데 어쨌든 항상 우리가 투자는 여러분 스스로 결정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은 우리가 이번 영상에서 보고 싶은 거는 현물 ETF가 뭔지 선물 ETF가 뭔지 요걸 좀 우리가 일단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물 투자의 원리가 뭐냐? 선물 투자. 선물 투자의 원리는 여기도 나와 있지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위험 관리, 투기. 그래서 이제 투기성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위험 관리는 이제 가격 변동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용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나와 있습니다. 농부는 미래에 수확할 작물의 가격 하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선물 계약을 맺는다. 그러니까 수확할 작물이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가격이 좋다면 그냥 지금 가격으로 계약을 다 해버리는 거죠. 근데 나중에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르면 이제 문제가 되죠. 왜냐면 싸게 팔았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하락할 가능성을 보고 위험 관리를 위해서 선물 계약을 하는 경우, 이게 이제 위험 관리 헤징 계약이고요.
그 다음에 투기성, 이건 이제 가격 변동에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 사용되는 거. 이거는 이제 실제로 물리적인 자산을 소유하지 않고도 가격 차이에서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예상되는 자산에 선물 계약을 하는 겁니다. 이것도 결국은 앞으로 오를 거라고 생각되니까 지금 쌀 때 계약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미래에 가서 내가 현재 가격으로 이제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차익이 생기니까 그게 이제 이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똑같이 미래의 비트코인을 구매할 권리를 얻게 되는 거죠. 선물 비트코인 ETF는. 그래서 미래 가격이 상승을 한다는 가정하에 상승이 할 거라는 가능성을 보고 지금 현재 더 낮은 가격으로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거를 이제 선물 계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이 더 떨어지면 뭐 당연히 이제 손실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위험이 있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제 방식은 뭐 실제 자산을 교환하지 않고 가격 차이만 현금으로 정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실물을 받아야 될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원유나 뭐 농산물이나 뭐 이런 이제 같은 경우에 실제로 실물을 받아야 되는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비트코인은 뭐 실물이 없으니까 실물 인도는 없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런 걸 한번 물어봤어요. 일단 뭐 현물 ETF, 선물 ETF가 뭔지는 이제 우리가 확인했으니까, 비트코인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면은 앞으로 금융시장에 미칠 위기와 기회가 어떨지 전문가들의 의견을 참고해서 정리해줘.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전문가 의견을 참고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웹 브라우징을 해서 여기 보시면 검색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분석을 해서 발견을 했다, 뭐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기사가 이렇게 뜹니다. 기사가. 그래서 기사 내용에 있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참고해서 정리를 한 거죠. 그래서 기회는 여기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이 자산으로서의 입지를 강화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자산으로 인정받는 전환점이 되는 어떤 계기가 될 것이다. 그리고 기술 혁신을 지원하고 기술 혁신의 발전이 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위기는 제2의 금융위기를 불러올 수도 있다. 뭐 실제 가치를 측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가상화폐를 기반으로 하는 금융상품이 거래되면 또 좀 과도한 또 투자가 일어나고 또 그게 또 폭락이 일어나고 이러면 또 문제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기회적인 측면도 있고 위기적인 측면도 있고 다 양쪽을 다 봐야 됩니다. 무조건 또 우리가 지금 뭐 제도권 안으로 들어왔다고 해서 뭐 비트코인이 무조건 오를 거라고 지금 확정적으로 또 바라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잘 모니터링을 하셔야 될 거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이나 지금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뭐 항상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산에서 너무 많은 부분을 투자하기보다는 일정 부분 내가 감수할 수 있을 정도의 비율로 투자를 하시는 거는 뭐 나쁘지 않지만 또 모든 자산을 또 올인을 하는 거는 좀 너무 위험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험 삼아 조금씩 뭐 투자를 해보시는 거는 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런 이제 우리가 최근에 이 그 현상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또 찾아달라고 하면 또 챗GPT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찾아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최근에 이 암호화폐 관련해서 우리가 다단계 피해가 참 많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주의해야 될 점이 뭘지 이것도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것도 이제 기사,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이나 뭐 이런 걸 기사를 참고해가지고 일단 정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첫 번째, 다단계 조직의 유형을 이해해야 된다. 그 다음에 주의보 발령 사례를 인지해야 된다. 그리고 유사수신 행위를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복잡한 수익 구조를 경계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사를 참고해서 또 정리를 해줬고요. 마지막에는 다단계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런 조치가 필요하다. 그래서 정보를 확인하고 검증을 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잘 알아보고 하라는 거죠. 아무 코인이나 막 투자하지 마시고, 우리가 흔히 이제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사실 메인은 어쨌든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죠. 근데 이제 나머지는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 잡코인으로 볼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뭐 투자를 진짜 나는 그래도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래도 그냥 비트코인 아니면 이더리움이 그래도 좀 안정성은 있죠. 그래도 이제 뭐 안정적이라고는 하지만 뭐 변동성도 크고 뭐 불확실성도 크지만 그래도 그나마 수많은 그 암호화폐들 중에서 좀 메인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디지털 시대에 뭐 금이다, 은이다 이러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금이고 이더리움이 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나마 그 두 개가 좀 그래도 뭐 좀 검증이 됐다기보다는 좀 이제 투자자들한테 좀 신뢰를 받는다고 해야 되겠죠. 신뢰를 받고 투자자들이 좀 그래도 많이 이제 투자하는 암호화폐가 그 두 가지니까 일단은 거기에 일단 투자하는 게 그래도 그나마 좀 덜 위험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외에 우리가 여러 가지 코인을 여러분이 투자를 하신다면 실제 그 코인이 가지고 있는 가치, 뭐 또 그게 기술적으로 어떤 부분인지 이런 거를 사실 제대로 파악할 수 없으면 투자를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과장된 수익을 약속하면 경계해라. 이건 당연하죠. 뭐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합법적인 투자 플랫폼인지를 확인하라. 그래서 투자 플랫폼이 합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지. 그게 무슨 얘기냐면 뭐 지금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할 때 뭐 두나무라든지 빗썸이라든지 그래도 조금 공식적으로 이제 거래소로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플랫폼에서 이제 투자를 하는지, 아니면 이 다단계 회사들이 또 자체로 만든 플랫폼으로 들어와서 뭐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 그런 거를 이제 잘 확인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일단 조심하시면서 또 암호화폐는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어쨌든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지금 승인이 나면서 이슈가 되고 있어서 또 우리 챗GPT를 활용해서 한번 비트코인과 또 암호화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그리고 선물 이런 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나중에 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여러분도 이런 챗GPT를 활용해서 자기개발도 하시고 또 공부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